어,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어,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계셨, 이루겠다는 어, 그런 희망의 메시지죠. 그래서 오늘 어, 십팔 절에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과거에 어, 어떠한 삶을 살았던 어, 하나님은 지금 새 일을 행하시고 어, 재창조의 역사를 하나님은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재창조의 축복은 주님이 이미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이 이제 언약으로 붙잡으면 되는 것입니다. 왜냐? 여러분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재창조의 역사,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에 이 재창조의 역사를 붙잡아라. 여러분이 정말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서. 그래서 이번에 공무원 어, 선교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일 강, 이 강, 삼 강 어, 전도자들가 보통 뭐 메시지 한 삼십 분 하는데 어제는 한 시간 넘게 메시지를 했어요. 왜냐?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공무원 현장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저와 여러분의 현장도 중요한 에, 현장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언약으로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일 강의 메시지 핵심이 뭡니까? 빛의 경제. 우리가 이제 이걸 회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 세상이 지금 흑암 경제로 다 뒤덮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진짜 회복해야 될 축복이 바로 빛의 경제다. 지금 세상이요, 다 흑암으로 경제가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러시아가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 흑암 경제가 다 사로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 푸틴을 비호하는 그런 갑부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요, 어 뭐 최고급 외제차가 뭐 우리 들어보지도 못한 차들이요, 수십 대가 있고요. 큰 호화 요트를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푸틴을 밀고 있거든요. 그게 흑암 경제입니다. 그래서 뭐 러시아의 모든 자원, 돈 되는 건 다 잡고 있어요. 어, 푸틴은 이제 그들을 뒤를 봐주고, 또 그 부호들은 푸틴을 밀어주고, 그런 공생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죠. 흑암 경제. 그러면 그 어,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겠습니까? 어, 이게 뭐 러시아뿐이 아닙니다. 그 어제 또 전도자는 북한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이런 흑암 경제가 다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상 경제.
이게요, 한 나라를 강대국을 사로잡고 약소국을 딱 사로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일본 같은 데 가면요, 아홉 개 오사카 성, 성이 있잖아요. 오사카 성을 비롯해서요, 곳곳에 신전을 세워놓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뭐 합니까? 이 신전, 신정 정치를 하고, 그걸 통해서 경제를, 어, 제가 그, 그때 우리 아버님 그 칠순입니까? 일본에 큰 신사에 가보니까요, 완전히 다 돈이야. 모든 게 돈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런 것들이 다 지하 경제로, 흑암 경제로 가는 것입니다. 네피림 경제. 정말 하나님 대적하는 이런 경제들, 어, 이런 경제들이요, 예, 우리도 모르는 지하에 흘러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투명한 나라가 결국 잘 사는 나라예요. 그리고 뭡니까? 바벨탑 경제, 바벨탑 경제. 이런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게 바벨탑 아닙니까? 이런 경제들이 흑암으로 완전히 흘러 들어가고 있고, 또 여기에는 배후에는 사단이 있고, 이런 사단이 또 이런 자들을 어, 뒤에서 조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런 우상 경제, 네피림 경제, 바벨탑 경제는 결국은 재앙이 오게 돼 있어요. 근데 강대국이 어, 항상 영원히 존재하지 않았다. 결국은 이런 것들이 결국 재앙을 가져다주고, 그리고 뭡니까? 영적 문제를 가져다주고, 그리고 뭐 이런 마약 경제, 이런 것들이 다 흑암 경제, 다 네피림 경제 아닙니까? 어. 그래서 어, 이런 어, 그 제일 바벨탑은 이미 창세기 십일 장에 무너졌잖아요. 실패했거든요. 사단이 이런 바벨탑 운동을 일으켰지만 하나님 무너뜨렸죠. 삼 단체를 통해 제이 바벨탑 운동을 지금 일으키고 있잖아요. 삼 단체가 거의 뭐 세계 경제를 다 쥐고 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 여러분이 이름만 대면 아는 그런 메이저급 그런 이 회사들이 다 삼 단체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프리메이슨의 대부는 뭐 누굽니까? 그 애플사 창업한 사람. 그리고 뭡니까? 뉴에이지의 대부는 빌 게이츠. 딱 잡고 있습니다. 이제는 앞으로는 제삼 바벨탑 운동을 일으킵니다. 제사 차, 제오 차 산업을 통해 이런 흑암 문화가 시대를 덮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여러분이 잘 보고 우리는 이제 여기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재창조. 하나님은 아무리 우리가 배경이 없어서 거기서도 재창조의 역사를 일으킨다. 그렇죠? 광야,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 하나님은 길을 내겠다는 것입니다. 사막에 강을 내겠다는 것입니다. 그게 빛의 경제죠.
특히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언약으로 붙잡을 빛의 경제. 나는 흑암 경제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빛의 경제를 회복할 것이다. 여러분이 정말 이걸 붙잡으면 이삼칠 나라가 살게 돼 있어요. 또 여러분이 이삼칠의 언약을 붙잡을 때 하나님의 빛의 경제를 회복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그릇을 키워라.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그 기능이 이삼칠 살리는 기능, 내가 하고 있는 그 업이 이삼칠과 관계 있는 업. 그걸 놓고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메시지 흐름을 잘 따라가야 돼요. 지금 메시지 흐름이 어떻게 가고 있는가? 앞으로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심각해집니다. 치유. 그런 영적으로 시달리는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빛의 경제, 서밋 경제, 렘넌트를 키울 수 있는 알유티씨. 이걸 놓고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 빛의 경제를 몰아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산업을 이 세 가지로 이삼칠, 치유, 서밋. 여러분 이삼칠 나라 살릴 언약성전, 서밋 렘넌트를 키울 수 있는 알유티씨. 이걸 여러분이 진짜 평생의 언약으로 한번 붙잡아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이 빛의 경제는 누구의 손에 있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이 경제를 하나님 회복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메시지 흐름을 잘 따라가면서요, 준비를 해라. 특히 렘넌트들에게 앞으로 이제 이 빛의 경제 시대가 오게 된다. 그러면 지금 준비해라. 그릇을 준비해라. 이 빛의 경제의 응답을 받을 그릇을 키워라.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로 가야 돼요? 플랫폼으로. 이 플랫폼이 되면 이 경제는 내게로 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플랫폼. 파수망대. 정말 여러분들을 보고 다 올 수 있도록 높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 세우면 다 보고 파수망을, 파수대를 보고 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과 소통하는 안테나. 하나님과 소통, 모든 사람과 소통하는 이 세 가지의 그릇을 여러분이 다 준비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렘넌트를 때요, 이제 기도 제목을 이 말씀 속에 나오는 기도를 다 붙잡아야 돼. 하나님 나에게 이삼칠 치유, 서밋, 알러티 세울 그런 빛의 경제를 회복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하는 기능이 플랫폼이 되게 하시고 파수망대, 안테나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그죠? 말씀 속에서 나오는 기도 제목이라야 정확한 기도 제목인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재창조의 역사를 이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뭡니까? 우리의 모든 방향은 하나님의 나라. 그 일, 하나님 나라의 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설명하셨죠. 여기에 대한 뭡니까? 비밀. 비밀을 가진 자가 되라. 그래서 이런 한 사람이 나오면요, 시대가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이 땅끝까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룰 그런 서밋이 되려면요, 여러분들이 나를 보좌화해라. 그래서 우리 더블유알씨 주제곡이나 이거를 뭐 전도자 유 목사님이 가사를 세웠는데요. 뭐 솔직히 좀 어렵긴 하잖아요. 근데 전도자는 그렇습니다. 되도록이면 그 가사를 빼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가사를 넣어서 곡을 붙여서 노래를 만들라는 거죠. 왜요? 그 곡 속에, 그 노래 속에 메시지가 다 있잖아요. 메시지가. Heavenly power, heavenly talent, heavenly mission. 우리 렘넌트 찬양하다가 이게 딱 꽂힐 때가 있거든요. 내게 딱 언약으로 딱 들어올 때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찬양은요, 그냥 찬양이 아닙니다. 언약이 들어가 있는 찬양이라. 그래서 나를 보좌화하라. 정말 내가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고 기도로 누리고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나를 보좌화하라. 이걸 표시 안 나게 비밀로 내가 요셉처럼 노예로 있으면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내가 학생이면 학생의 자리에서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요, 나의 발걸음을 통해서 이런 숨겨진 자를 만나게 하신다. 또 여러분이 바로 숨겨진 자예요. 또 흩어진 자. 이 보좌와의 축복을 누리는 흩어진 자. 그리고 예비된 자를 하나님 붙이신다. 그래서 뭐 여러분이 예? 어제도 공무원들이 공무 현장에서 나를 드러내고 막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 전하고, 오히려 그게요, 이 전도를 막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공무 현장에, 어제 그랬죠, 전도자는 공무 현장에서 드러나지 않게, 표시나지 않게 이 보좌의 축복을 누려라. 나를 보좌화하라. 그러면서 이 세 대상자를 찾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숨겨둔 자, 흩어진 자, 예비된 자. 그게 렘넌트 아닙니까? 그래서 렘넌트의 의미를 여러분이 잘 알아야 돼요.
나무로 표현을 했죠. 그래서 나무, 나무가 하나 성장하려면 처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뿌리죠. 뿌리가 부실하면요, 나무가 자라지 못해요. 뿌리가 부실하면 영양분을 잘 빨아들이지 못하고, 뿌리가 부실, 부실하면 이 홍수가 나면 이 쓰러져 버리죠. 그래서 우리 모든 전도자 렘넌트의 뿌리는 뭐가 돼야 돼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뿌리 내는 자. 그 안에서 양분을 먹고 자라는 렘넌트. 그리고 이제 그루터기. 그루터기는 뭡니까? 배임을 당했잖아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죠. 정말 복음 받은 일 세대. 근데 우리는요, 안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요셉처럼 다윗처럼 물론 뭐 하나님이 역사하면 되겠지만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나이를 보더라도 또 우리의 또 복음 누리는 그걸 보면요, 아, 우리는 좀 힘들겠다. 그럼 우리는 뭐가 돼야 된다? 그루터기는 될 수 있잖아요. 왜? 비록 배임을 당해도 그루터기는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루터기인 저와 여러분들은 뿌리가 있잖아요. 그 뿌리를 누구에게 내리고 있어요? 그리스도. 여러분 그리스도 닮났죠? 우리는 그리스도 닮남자입니다. 그루터기, 그리스도로 닮난 그루터기라. 저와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뭐가 나와요? 새싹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순. 이제 요게 이제 앞으로 어, 자라고 뿌리를 통해 또 우리 그루터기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우리 렘넌트들이 새순이 돼서 이게 자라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큰 나무가 되고, 또 이 그루터기들이 곳곳에 새순이 나 나무가 되면 숲을 이루게 되고, 이게 바로 세계 복음화죠. 이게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죠. 이런 렘넌트의 의미를 알고 이제 우리가 렘넌트 서밋을 키워내자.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의 사명은 뭔가? 렘넌트의 사명은 남은 자다. 남은 자의 렘넌트의 사명은 뭡니까? 남는 자다. 끝까지 남는 자. 렘넌트의 사명은 남을 자, 그리고 남길 자다. 이게 렘넌트의 사명이거든. 그래서 남은 자란 말은 뭡니까? 정말 언약을 붙잡은 자를 보고 남은 자라고 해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그 언약의 흐름을 따라가는 자. 그리고 남는 자는 뭡니까? 정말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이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을 통해서 정확한 평생의 나의 언약을 딱 찾아내야 돼요. 렘넌트 일곱 명과 같이. 렘넌트 일곱 명의 특징 뭡니까? 정확한 언약을 찾아냈거든요. 그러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좌의 이 능력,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보좌의 능력을 우리가 누리는 남는 자. 그리고 뭡니까? 문화. 지금 이 문화가 흑암으로 다 사로잡히고 있잖아요. 이 흑암 문화를 빛의 문화로 바꿀 수 있는 남을 자. 그리고 정말 후대를 세울 수 있는 남길 자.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시대를 바꾸셨다. 모세 한 사람, 요셉 한 사람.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신이 보좌화 돼야 되고, 정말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아, 정말 왜 성경은 이런 렘넌트를 중요하게 여기는가? 왜 이스라엘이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이, 결국 이걸 못 남겼거든요. 요셉 이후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애굽에 출현하면서부터 이스라엘을 박해하잖아요. 왜? 요걸 못 세웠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렘넌트의 의미를 알고 이런 렘넌트를 세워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에 여러분이 다 이제 언약을 붙잡고 더블유알씨 리더 예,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재창조의 응답, 응답에 도전하라. 광야에 길을 내시겠다. 사막에 강을 낼 것이다. 그렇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재창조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재창조의 응답을 못 받으면 끌려가야 돼요. 불신자에게 특히 끌려가야 돼요. 그리고 따라가야 돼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이 재창조의 응답을 받게 되면 함께 가게 돼 있다. 교회와 함께, 우리 전도와 전도단체와 함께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서 중요한 일이 있으면요, 참, 여러분 주도적으로 앞에 앞장서 가지고 딱 끌고 가고, 또 우리 본부 안에서 중요한 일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이 딱 주도적으로 끌고 가야지, 그죠? 그럼 여러분 이 응답을 받아야 돼. 진짜 이삭과 같이 한 해 농사 백 년의 응답, 재창, 재창조의 경제 아니겠습니까? 왜 여러분이 재창조의 응답을 받아야 되는가? 재창조의 이유.
엑소더스라고 그러죠. Exit라고 그러죠. 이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결국 나중심. 여기서 빠져나와야 되거든. 왜 우리는 재창조의 응답을 받아야 됩니까? 나라는 데에 갇혀 사는 거야. 창세기 육 장 사 절 오 절 이 네피림 여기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이런 바벨탑 여기에서 빠져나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재창조의 역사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재창조의 조건을 붙잡아라. 이걸 정말 누릴 수만 있으면요, 반드시 이런 역사, 재창조 역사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 축복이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짐승과 같이 창조한 게 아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할 때도요, 하나님 이 보좌의 축복이 나의 형상 속에 임하게 해주옵소서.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형상 속에 임하게, 내 형상 속에 임하게 해주옵소서. 하나님 초월적인 그 응답이, 전무후무한 응답이 나의 형상 속에 임하게 해주옵소서. 삼구삼을 가지고요. 여러분이 형상 속에 임하도록. 원래 우리 인간 이렇게 창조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생기를 넣으니 생명이 된지라. 그렇죠. 영혼 속에 하나님의, 하나님 내 영혼 속에 보좌의 능력과 축복이 임하게 해주옵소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 영혼이 소생되죠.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십팔 절에 에덴의 축복이. 에덴이라는 뜻이 뭡니까? 기쁨, 즐거움, 그렇죠. 이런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 정말 에덴의 축복이 내게 임하게 해주옵소서. 그래서 나에게 맞게 이걸 누려라. 나에게 맞게. 삼생명이죠. 삼생명을 내가 어떻게 누릴 것인가. 다윗처럼요, 정말 찬양하면서 누릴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 삼구삼 이걸 여러분이 딱 맞게 성삼위 하나님, 그리고 뭡니까? 삼초월, 삼생명, 삼전무후무, 삼시대.
그래서 제가 아는 목사님은 아침에 딱 일어나면요, 뭐 하냐면은 길을 걷는데요. 때로는 등산도 하고 둘레길 다니며 걸으면서 칠 대 여정 있잖아요. 칠 대 여정. 그걸 가지고는 계속 그 요절 하나까지 해가지고 묵상하면서 기도하고, 그러면 보통 두 시간, 세 시간. 근데 막 그거 하면요, 막 얼마나 새 힘이 돋는지. 칠 대 여정 아시죠? 칠 대 여정을 가지고 이걸 쭉 성경 구절까지 해가면서 열 가지 비밀, 독립, 또 그 다음에 시너지, 또 영, 서밋, 그걸 쭉 누리고 열 가지 발판, 쭉 하나님의 절대 주권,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 십사 절, 성경 암송까지 다 했더라고. 주여 부와 귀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모든 일을 크게 함과 강하게 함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방법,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모든 것이 통일되게 하시고, 그걸 쭉 하는데요. 뭐 막 그 칠 대 여정을 가지고 기도하면요, 막 이 새 힘을 하나님 주시는데요. 병, 병 걸릴 시간도 없대. 여러분 꼭 누리기 바랍니다. 칠 대 여정? 그게 뭐지? 이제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칠 대 여정이 뭘까? 그런 분들은 교회 홈페이지 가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칠 대 삼구삼도 잘 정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왜 홈페이지를 만들었느냐? 모든 성도들이 함께 메시지를 공유하고 함께 언약의 흐름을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함께 응답을 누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스마트폰 딱 보면요, 우리 예뜸교회 딱 나옵니다. 이제 검색창에 예뜸교회 치면 딱 나와요, 우리 사이트가. 그래서 여러분 아는 사람들에게 소개도 해주고요. 아, 이거 우리 교회 홈페이지다. 그러면 홈페이지 보면은 복음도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실제적인 응답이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난다니까요. 정말 이 여러분이 이 축복을 여러분이 기도로 누릴 때 이제 능력이 나타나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 절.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바요나 시몬아, 내가 네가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 교회를 내가 직접 세우겠다. 반석이. 그리고 뭐라고 했어요? 음부의 권세가 너를 해치 못할 것이다. 천국 열쇠를 내게 주겠다. 반석에 세워서.
그리고 약속된 축복입니까? 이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되는 거죠. 이게 능력입니다. 왜 우리에게 능력이 안 나타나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나는 죽었어요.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그게 바로 재창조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누리고 정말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게 되면 내 속에 재창조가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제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어떤 새로운 피조물입니까? 정말 이 재창조를 누릴 수 있는, 재창조의 응답을 누릴 수 있는. 그래서 오늘 이사야, 예? 이걸 다 붙잡아요. 이사야 사십삼 십구 절에서 하나님 내게 재창조의 축복을 주셨구나. 이 축복 여러분 도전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공무원 선교대회 때 주신 말씀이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언약으로 붙잡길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